실제 내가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이 초기 창업 비용이 다? 이거 망해도 <laughs> 날리는 거 아니야.
그쵸?
이거 무조건 해볼 만한 거 아니야? 지금 당장 줄눈 시작하셔야 합니다.
번거지에 선글라스에 이게 좀 싸가지 없어 보일 수도 있잖아. 아니에요. <laughs> 일하고 와서 <laughs> 수염도 지저분하고 그래서 선글라스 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케이피 아카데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케이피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이제 수강생분들이나 아니면 줄눈을 배워보시고 싶으신 분들, 줄눈 창업을 앞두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죠. 그래서 궁금하실 것 같은 내용들로 해서 저희가 준비를 해봤으니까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 뭔가요?
첫 번째 질문은 줄눈 시공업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음, 잘해야죠. 어? 줄눈을 보통 어떻게 시작을 하죠?
일단 배우는 루트가 뭐, 근데 요즘에 진짜 현장에서 하지 말라고 해도 <laughs> 왜 그렇게 하는 거야? 나 진짜 씨 진짜. 아, 나 그 얘기 아까 또 짜증나네.
<laughs> 자, 요 내용이 궁금하시면은 요 링크를 띄워드릴 테니까 요 영상을 보시고 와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에이. 아우, 이게 자꾸 현장에서 알려. 일 년, 이 년 잡고 진짜 밑바닥부터 따라다니면서 나 한 달에 월급 오십만 원씩만 받고.
네. 힘들게. 네. 혹시 제 얘기 하시는 거예요?
아, 미안하네. 진짜 한 일 년, 이 년 잡고 하면 해도 돼.
그렇죠.
까대기 한, 한 달 정도 지나면 저기 구석쟁이에 대표공항 가서 문 닫고 안 보이는 데 가서 까라고 해보겠지. 그지?
제 얘기 하시는 거예요?
어? 아마 마스터 하려면 최소한 이 년 걸릴 거야.
네. 옛날에는 사실 저희가 처음 배울 땐 학원이 많이 없었죠.
그때는 학원이 많이가 아니라 없을걸?
거의 없었죠. 몇 개 큰 업체만 있었고, 사실 저희 같은 경우는 배울 수 있는 곳이 없었기 때문에 현장에서 배웠지만은 지금은 세상이 많이 변했죠.
그래, 진짜. 그치. 그치, 그땐 진짜 학원이 없었다.
그렇죠. 옛날하고 지금은 조금 달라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거를 진짜 배우시는 분들은 빨리 돈을 벌어서 나가셔야 되는 분들이 이 년을 투자하기는 사실은 시간이 부족하죠.
근데, 음, 음. 음. 어, 시간 아깝잖아.
많이 아깝죠.
그래서 이 주, 삼 주만 배워서 하면은 바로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줄눈 같은 경우는 바로 현장으로 나갈 수 있게끔 알려주는 곳에서 배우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은 줄눈은 무조건 창업을 해야 돼요. 팀별로 움직이는 경우가 보셨나요 혹시?
근데 있는데 거의 개인 사업자, 개인 움직이니까.
그렇죠. 개인별로 대부분 뭐 혼자나 아니면 뭐 부부가 하는 경우도 있고.
음. 아니면 돈 적게 벌어도 된다. 그럼 둘이 해도 되지. 난 몸이 편하고 돈 조금 벌어도 된다.
그렇죠. 네.
하루에 십오만 원만 벌어도 된다. 근데 난, 난 반나절만 일하고 싶다.
뭐 십오만 원도 뭐 괜찮죠. 네.
근데 그런 사람이 남자가 둘이야. 잘 맞는, 맞아.
그러면은 괜찮죠.
그럼 한 집만 하면 되지 뭐.
<laughs> 어쨌든 사업자를 내셔야 돼요. 사업자를 내고 나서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일을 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좋은 사람을 만나면 좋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줄눈 시공업자가 되는 가장 빠른 길이라 생각을 하고, 나는 좀 시간 여유도 있고 이 줄눈에 일, 이 년 정도는 투자할 수 있다, 여유 자금도 많고, 그러면은 현장 따라다니는 것도 나쁘진 않죠.
나쁘진 않지. 근데 그거 참, 그것도 너무 밑에서 이 년 동안 그게 말이 이 년이지. <laughs> 만약에 젊으면 상관이 없어. 나이가 내가 이십 대야. 상관이 없지. 근데 나 나이 오십 먹고 젊은 사람들 그 쫓아다니면서 꽁꽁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그 사람 밑에 가서 <laughs> 예, 예. 이거 한 거라고 예, 여기 있습니다. 이거 하면서 내가 이 년 동안 내가 그걸 어떻게 하고 있냐.
그렇죠.
내가 빨리 해서 사업자 내서 내가, 내가 사장 해야지.
그렇죠.
그럼
그래서 그런 식으로 보통 시공업자분들이 루트를 밟으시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질문 한번 주세요.
그러면은 초기 창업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만약에 내가 막 장비 부심이 있어요. 막 연장 부심이 있어요. 그 운동 같은 것도 막 다 명품으로 맞춰놓고 막 그런 사람들이 있죠.
너, 너 그러잖아.
저 말고요.
<laughs> 피엑스지.
<laughs> 좋은 걸로 맞추시는 분들은 당연히 비용이 많이 나가겠죠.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솔직히 나는 내가 처음에 시작할 때 나 딱 백만 원 갖고 했어.
일반적으로 하면 얼마 정도 나갈까요? 백만 원.
딱 백만 원 들더라고. 차 있는 상태에서 초기 투자 비용이 백만 원.
네. 일단 차가 있어야죠. 택시 타고 할 수는 없으니까. 건강한 신체, 잘 보이는 눈, 떨리지 않는 손.
나도 다. <laughs> 나는 겁나 떨리고 아까 일하는데
<laughs>
눈도 안 보이고. 아우.
근데 이 선글라스를 끼면 원래 잘 안 보이긴 해요.
아, 그래?
아.
이렇게 하고서.
<laughs> 음, 네.
진짜 근데 이게 줄눈이라는 게 메리트가 있는 게 백만 원 갖고 사업할 수 있는 거는 세상에는 없어.
그렇죠.
줄눈 말고는 못 본 것 같아.
맞아요. 물론 이제 배우는 비용이 좀 있겠죠. 현장도 마찬가지고, 어, 학원도 마찬가지고 배우는 비용이 있겠지만은,
아, 그렇지. 그렇지. 내가 이제 계속 갖고 왔는데 기술이니까 그게 실제 내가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이 초기 창업 비용이 백만 원이다?
그렇죠.
이거 망해도 백만 원 날리는 거 아니야.
그렇죠.
이건 무조건 해볼 만한 거 아니야? 백만 원 갖고 시작해서 두 집만 치면 본전 뽑는데?
네. 자, 그 다음.
시공마다 사용하는 재료비는 얼마 정도 드나요?
평균적으로 줄눈 업자들이 썼을 때는 한 몇 프로 정도 될까요?
평균 십 퍼센트 정도 잡으면 되지 않을까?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음. 총 견적의 십 퍼센트는 재료비다.
그렇죠. 음, 구십 퍼센트는 순수익이다. 순수익.
순수익인데 거기서 뭐 예를 들어서 밥도 좀 먹고 뭐 또 하고 그러면 또 조금 또 쓰겠지.
음, 뭐 하면은 한 사십만 원이나 뭐 삼십팔, 구만 원 그, 그 정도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어, 삼십만 원 후반대? 그래, 그 정도? 어, 한 삼십팔, 구 이 정도 선 가져갈 거야.
그렇죠. 순수익으로.
응, 그치.
음. 자, 다음.
지금 당장 줄눈 시작하셔야 합니다. <laughs> 아, 이거 좀 장난하는 것 같다.
요 줄눈이 수요가 없다고 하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땐 요 줄눈에 대해서 모르는 분이거나 아니면은.